영수증 몇 개 줘? 난 신고 안 된 사업자라 필요 없는데. 다 마신 거 아니었어? 가는 김에 내 것도.
야야야야. 어, 가라.
아, 커피 여기 있습니다.
나 됐으니까 항수형 드려.
아니요, 팀장님 거는 제가.
후배님, 커피에 침 뱉고 그러진 않았지?
침 아니에요?
침 아니면 뭐.
실력은 최고야. 이 업계에서는 하늘이 내려준 사무장이라고 불러. 살해 사건이네. 대제철 며느리 죽인 놈.
아니 어떤 미친 X가 쓴 편지 때문에 왜 그래? 너답지 않게. 대제철에 똥물 튈 건 뻔한데.
너 버틸 수 있겠냐?
갈 때까지 한번 가볼까?
반스까지 싹 벗겨줄게.
특별수사 사형수의 편지 6월 16일 대개봉.